평안하셨습니까? 네. 지난주에는 갑자기 겨울이 된 것 같았는데 오늘은 또 에어컨을 틀어야 되나? <laughs> 살짝 고민하는 가을이 된 것 같은 네, 그런 시월입니다. 어, 이제는 교회 사역도 이제는 하반기 사역의 이제 중반을 또 넘어서 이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어쨌든지 시간은 지나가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 이십구 일 남았습니다. 삼십 일도 안 남았어요. 네, 계속 기도해주고 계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십, 어, 내년을 이끌어갈 임원을 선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사분들은 이제 반 아이들과 만날 시간이 이제 주일로는 열 번 남았고요. 전도폭발도 이제 하반기 사역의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참 많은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현장에 오신 여러분들, 네, 눈으로라도 좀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한번 인사라 잠깐씩, 네, 눈으로라도, 네, 인사하시죠. 집에 계신, 가정에 계신 분들도, 네, 어떻게 일 년 동안 잘 지냈나 이렇게 인사하시고 해보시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상황에서도 어쨌든 간에 삶은 지나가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이런 우리의 신앙생활이 잘 보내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애초에 좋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회에서 뭔가를 하고 있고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뭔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의 신앙생활은 그러면 지금 잘 하고 있는 것인가? 나의 신앙생활은 올바른 결과를 내고 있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가끔씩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참된 신앙생활의 본질과 결과, 그리고 잘못된 신앙생활의 본질과 결과를 비교하는, 비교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을 잘 함께 말씀을 함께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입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이 디모데라고 하는 젊은 목회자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죠. 오늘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디모데가 어떻게 해서 에베소 교회에 머물게 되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짧게 소개하게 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디모데전서 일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삼 절에서 나는 이제 바울, 사도 바울이죠. 그리고 너, 너를 권하여 너는 젊은 목회자 디모데입니다. 근데 바울은 자신의 사역 선교지인 마게도냐 지방으로 가야 하는 상황에서 에베소 교회에 많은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신실하고 그 교회를 지도해 줄 만한 목회자가 필요하구나라는 판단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합니다. 삼 절에서 권하여라고 돼 있죠. 여기서 권면하다라는 것은 요청하다, 부탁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을 한 거죠. 뭐라고 부탁하죠? 에베소에 머물라. 에베소에 남아서 조금 머물러 주렴, 이렇게 어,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디, 어, 디모데에게는 에베소에 머물라고 부탁을 했고, 디도에게는 그레데 섬에 머물러 달라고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에서 무엇을 하라고 머물러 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두 가지를 명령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아멘. 바울이 디모데를 통하여서 부탁하고자 한 것은 에베소 교회에는 어떤 사람들에게 명령을 하라는 겁니다. 그것은 두 가지 명령인데요. 첫 번째는 어, 삼 절에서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명령이었고, 두 번째는 사 절에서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아라, 이 명령을 해달라는 거였죠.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에서 어, 중반부에 어떤 사람들에게 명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어디와 대조가 되냐면 이십 절과 대조가 됩니다. 이십 절에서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는 이름을 실명을 다 거론을 하면서 그들을 이제 의미상으로는 출교시켰다라는 이제 표현을 하죠. 근데 삼 절에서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어, 그들이 이십 절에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처럼 실명을 거론할 만큼 극단적이진 않았지만, 하지만 목회적으로는 명령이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명령을 해야 될 만큼의 잘못된 부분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명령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원어에서는 이제 어, 디모데에서 했던 그런 권면, 부탁과는 전혀 다르게 법정에서 혹은 군사법정에서 장군이나 혹은 판사가 권위를 가지고 어, 지시를 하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바울은 디모데로 하여금 에베소 교회에 있는 어떤 사람들에게 큰 권위를 가지고 지시를 해라 라는 것인데, 무슨 지시의 내용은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라라는 거였죠. 여기서 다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 우리가 지금 받아 누리는 혹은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과는 전혀 다른, 근본적으로 다른 교훈이지요. 이 비슷한 표현이 갈라디아서의 다른 복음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여기서 그것, 어, 그 갈라디아에서도 여러 가지 복음 중에서 한 복음, 혹은 여러 가지 교훈 중에서 한 어떤 교훈, 뭐 다른 교훈 이런 게 아니라 참된 교훈 아니면 왜곡된 교훈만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이것처럼 다른 교훈이라는 것은 참된 교훈을 왜곡한 그런 잘못된 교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을 보시면 이 다른 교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네요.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입니다. 네, 가정에 계신 분들도 성경을 열어서 육 장, 육 장 삼 절 말씀 함께 찾으시면 좋겠네요. 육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전했던 그런 바른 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대한 교훈을 따르지 않는 것을 다른 교훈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이 디모데전서 전체를 살펴보자면 어, 바울이 전했던 그 바른, 바른 복음을 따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한다든지 아니면 특정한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한다는 것 같은 그런 금욕주의적이고 혹은 구약의 율법을 잘못 해석한 것 같은 그런 왜곡된 내용을 그들이 가르쳤던 것이죠. 이렇게 다른 교훈은 다른 사람에게 잘못된 지식을, 잘못된 진리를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잘못된 그런 다른 교훈은 사람의 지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삶의 태도로 이어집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에 창념하는, 몰두하는 것을 말하죠. 우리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바울이 디모데를 통하여서 그 에베소에 있는 어떤 사람들에게 명령한 두 번째 명령은 무엇이냐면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몰두하는 그런 삶의 태도를 버려라 라는 것이죠. 여기서 신화라고 하는 것은 전설적이고 신뢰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공상 같은 이야기들이죠. 끝없는 족보라고 하면 구약에 있는 여러 어떤 가계도 중에서 끝을, 끝도 없이 이어지는 그런 설명 그리고 해석 같은 것을 말합니다. 당시 에베소에 있는 어떤 사람들은 이런 족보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더 이상 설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알 수 없고 논의해봤자 끝도 없는 설명만 있는, 그래서 때로는 신화적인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는 그런 신화와 족보 이야기에 몰두했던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삶의 태도들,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는 이런 태도, 이런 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것보다 오히려 변론을 낸다라고 지적합니다. 여기서 변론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질문을 말하죠. 그리고 또한 그 질문으로 인한 논쟁, 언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화와 족보에 몰두하는 삶의 결론은, 그 결과는 변론인 것이죠. 끝도 없는 질문과 논쟁, 다툼, 언쟁 이런 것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정말로 주목해야 될 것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경륜이죠. 여기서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어, 원어에서는 오이코노미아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 집이라고 하는 오이코스, 그리고 규범이라고 하는 노모스가 합해서 집 안에 있는 규범, 규칙. 그래서 집 안이 잘 정돈되고 정리되어 있는 것, 관리하는 것, 이런 의미인데요. 여기서 더 출발해서 어떤 의미로도 성경에 쓰이냐면 하나님의 질서정연한 계획, 특별히 구원 계획을 말하고요. 또한 그 계획을 맡은 청지기의 임무, 맡겨진 청지기적인 그런 직무, 이런 것을 의미하게 의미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정말로 몰두해야 하는 것은, 정말로 관심 갖고 신경 써야 하는 것은 변론을 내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삶, 믿음 안에서, 그러니까 믿음을 도구로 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맡겨진, 우리에게 맡겨진 청지기의 직무, 그것을 이루는 삶, 여기에 내 삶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 부분을, 이러한 삶의 초점을, 우리가 추구해야 될 신앙생활의 목표를 다음 절에서 아주 압축적으로 디모데전서 전체를 관통하는 한마디의 문장으로 선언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네, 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 교훈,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이 바른 교훈, 이 교훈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사랑이죠. 사랑. 어떤 사람들이, 그 에베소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따르는 그 거짓 가르침의 결론은 변론이었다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우리 우리가 받아들이는 바른 복음의 결, 목적, 결과는 사랑이죠. 복음은 사랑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사랑이 세 가지 근원에서부터 나온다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청결한 마음, 두 번째는 선한 양심, 세 번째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청결한 마음에서 진정한 사랑이 우러나옵니다. 자, 청결하다라는 말은 이제 깨끗하다, 순수하다, 또는, 또는 구약의 제사에서 정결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였지요. 이렇게 죄로 인하여서 더럽혀진 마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아서 청결해진 마음, 그리고 그러한 청결해진 마음을 계속적으로 깨끗하게 유지하는 그런 마음, 이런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사랑, 사랑의 행위, 이런 것들이 참된 복음의 목적이다, 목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선한 양심인데요. 선한 양심에서 진정한 사랑의 행위가, 사랑이 우러나옵니다. 여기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어떤 잘못된 결정이나 잘못된 행위가 있다면 책망하고, 내 안에서 어떤 바르고 칭찬받을 만한 것이 있었다면 격려하는 그런 누구나 마음속에 가지고 태어나고 있는 그런 것, 바로 양심이죠. 그런데 양심은 양심인데 어떤 양심이냐? 선한 양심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선하다라는 말은 맑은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특별히 양심이라는 단어와 함께 쓰이면 죄책감이 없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맑은 양심, 죄로 인하여서 죄책감이 없는 양심을 가지고 있어서 이러한 맑은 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진정한 사랑이 바로 복음의 목표라는 거죠. 이와 반대되는 말이 어디에 있냐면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있는데요. 잠깐 더 찾아보실까요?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양심에 너무나 많은 죄를 지어서, 너무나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양심이 이제는 마비가 되고 둔해진, 화인 맞은 양심이 바로 오늘 보았던 선한 양심과 반대되는 개념에 있습니다. 너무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더 이상 양심의 찔림이나 어떤 책망이나 혹은 뭐 좋은 것을 독려하는 것이 이제는 마비되고 둔해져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속이는 행위까지 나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세 번째로 이 사랑을 낳는 세 번째 원천은 무엇이냐면 거짓이 없는 믿음입니다. 여기서 거짓이 없는 믿음, 그래서 거짓이 없다라는 표현은 위선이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연극에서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것 같은 그런 위선, 안과 밖이 다른 그런 위선, 이런 것이 없는, 한마디로 진실한, 진실한 믿음. 밖으로 드러나는 믿음이나 마음속에 정말 가지고 있는 믿음이 똑같은 그런 진실한 믿음에서부터 참된 사랑의 행위는 우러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정리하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교훈, 복음, 전체 복음의 목적은 더러운 마음이거나 화인 맞은 양심이거나 위선적인 믿음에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청결한 마음, 죄책감이 없는 양심, 위선적이지 않는 그 진실한 믿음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참된 사랑, 그 사랑의 행위가 바로 복음의 목적인 것이죠. 그런데 에베소에 있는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참된 마음, 양심, 믿음에서 나오는 이 사랑, 이 사랑을 향해서 달려가는 이런 목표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 의미 없고 무가치한 논장에 빠져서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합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육 절과 디모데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들은 율법의 의미도 잘 몰랐습니다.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또 자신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몰랐죠. 그러면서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했습니다. 아마도 추측컨대 그들은 교회 안에서 그 교사, 율법의 선생이라고 하는 교사가 누리는 어떤 존경을 받고자 그렇게 되, 되려고 했다든지, 아니면 육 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교사에게 제공되는 어떤 돈을 받고자 율법의 선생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께 사랑하시는 우리 계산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이 신앙생활의 본질이 바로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삶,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이 청지기의 직무를 다하는 삶, 그리고 청결한 마음과 죄책감 없는 양심, 위선적이지 않는 이런 진실한 믿음을 가짐으로써, 그런 믿음을 유지함으로써 그 마음과 양심과 믿음으로 나오는 진실한 사랑을 낳는 삶, 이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이고 결과이고 목표이죠. 반대로 이 참된 복음적 교훈은 우리에게 어, 무엇 하지 말라라고 교훈하고 있는데요. 복음이 아닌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고, 신화와 족보와 같은 단지 논쟁만 일으키는 그런 허탄, 허탄한 것에서 그런 것에 몰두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한 어, 이런 마음과 양심, 믿음으로 낳는 그런 사랑, 사랑을 낳는 그런 삶에서부터 벗어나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논쟁을 만드는 어떤 사소하거나 혹은 믿을 수 없는 것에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됩니다. 또한 죄로 더럽혀진 마음이나 죄로 무디어진 양심이나 이익을 위해서 위선적인 믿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때때로 죄를 짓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마음이 더럽혀지기도 하고, 아니야 그러면서 양심이 무뎌지기도 하고 마비되기도 하고, 그래서 남들 앞에서 가면을 쓰고 그렇게 위선적인 믿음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즉시 그곳에서 벗어나서 돌이켜서 진정한 신앙생활의 참된 목표를 향하여서 다시 한번 돌이키고 회개하고 진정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께 사랑하시는 계산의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정말 본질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뭔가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지만, 땀 흘려 뭔가를 열정 있게 하는 것 같지만 그 방향이 맞는 방향입니까? 혹시 지금의 나의 삶 가운데서는 이런 교회에서 뭔가 땀 흘리는 것과는 상관없는 그런 더러운 마음이나 무뎌진 양심이나 위선적인 믿음, 이런 마음의 상태는 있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지금의 사역의 방향이 혹은 일, 어, 신앙생활의 결과가 논쟁과 어떤 변론만 낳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아니면 정말로 감사하게도 지금 나의 삶의 초점이, 나의 신앙생활의 바, 방향이 사랑을 낳는 그런 경건한 마음과 양심과 믿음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지금 나의 사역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그 계획을 이루어내는 그런 가슴 뛰는 그런 사역의 현장 가운데, 그런 사역의 방향 가운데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하나님이 정말 원래 원하셨던 대로 진실한 사랑을 낳는 삶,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내는 신앙생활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